안녕하세요, 흰튜브입니다. 오늘은 조금 업데이트 내용이 좀 늦게 올라왔네요. 평소에는 5시인데 오늘은 거의 7시 다 돼서 올라왔습니다. 늦게 올라온 만큼 우리 유저분들의 어느 정도의 만족도를 채워줄지 한번 중요한 것만 콕콕 집어서 한번 알아봅시다. 2월 14일 수요일 정기점검 안내입니다. 오전 8시부터 오전 10시 30분까지 전체 서버 대상으로 우리 또 정기점검을 진행하는데요. 보상은 경험치 물약 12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경험치 물약 12개. 이번에는 상세 내역입니다. 상세 내역 같은 경우에는 우리 또 첫 번째, 이야, 이거를 이제 해주네요. 우리 버려진 던전이죠. 아무도 안 가는, 말 그대로 진짜 폐광 같은 던전, 칼바라 폐광 던전이 일부만 리뉴얼을 한다고 합니다. 자, 어디 봅시다. 어디를 리뉴얼하냐? 칼바람 폐광 던전 출입 금지 구역에 정예 몬스터하고 일반 몬스터가 추가될 예정이다. 정체된 성장을 해소하기 위해 곤 6층보다는 난이도가 높고 두왕관 지역보다는 난이도가 낮게끔 이렇게 설정을 해가지고 정예 몬스터, 일반 몬스터로 추가될 예정이다. 주요 보상으로는 별거 없네요. 예, 별거 없는데? 희귀템, 그다음에 이제 영웅템. 요즘 영웅템 값이 옛날 같지 않아가지고 그래 나오면 기분이 좋아지죠. 좋습니다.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우리 또 거래소 목록에 초승돌입니다. 초승돌 항목이 추가가 된다고 하네요. 세 번째는 우리 또 오류 수정, 거래소에 우리 또 초승돌이 노출되지 않는 형상 카테고리에 이것도 수정해준다고 하고요. 야, 이번에 출석 이벤트의 이름은 사랑가득이네요. 매주 매주 출석 이벤트 앞자리에 뭐가 나올지 나름 기대가 되거든요. 저는 재밌는 요소 중에 하나인데 이번에는 사랑가득 14일 출석 이벤트, 발렌타인 화이트데이 요런 거 해가지고 이렇게 이름 사랑이라고 갖다 붙이나 보네. 그 다음에 이제 마나다 연구소 학자 모집 이벤트, 마나다 연구소 경험치 50% 이벤트 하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솔로몬의 함선 장비 강화 이벤트, 또 바다에 관련된 이벤트 하나 하는 것 같고요. 드디어 이제 월드 이전이 또 나왔네요. 2주마다 하는 서버 이전, 월드 이전 돌아가면서 하는, 이번에는 월드 이전입니다. 1차, 2차 이렇게 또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패키지로는 전장의 풀삐리 패키지 레벨 3네요. 55,000원에 뽑기권 77에 그 다음에 이제 입장석 넣어주고요. 전장의 나팔 컬렉션까지 이렇게 채워서 두 개 구매할 수 있네요. 그 다음에 또 뭐 있냐, 영웅그러 확정 패키지 1, 2, 3, 4단계 44만원짜리 훌륭합니다. 어마무시하네요 그냥. 그 다음에 이제 단결의 증표 패키지 계정당 4번 구매할 수 있고요. 22만원이죠. 4번이면은 한 개당 55,000원. 아키움 조각 20만 개하고 우리 또 단결의 증표 상자 8개면은 거의 80만 단결의 증표 길드주합 보신다고 하면 됩니다. 준다고 보면 됩니다. 뽑기권 55에 찬란한 11에 별자리 연구, 요것도 우리 또 아키움 결정 1000개, 조각 100만 개, 뽑기권 77에 찬란한 껴져 있고요.
특별 장신구 강화 패키지, 호호, 요것도 55,000원이네요. 예전에 팔았던 거 다시 파네요. 성물 5강짜리하고 인장 5강짜리 30개 20개 해가지고 55,000원. 좋습니다. 어마무시하네요. 안 사야지. 마지막은 붉은 성장 특화 패키지. 야, 초승돌 패키지를 다시 한번 팔아먹습니다. 이번에는 보라 초승돌 패키지를 팔아먹을 줄 알았는데 다시 한번 붉은 초승돌 요걸 팔아먹네요. 예전에 제가 보기에 아마 주말 패키지로 붉은 초승돌 패키지를 팔아먹었었는데 그때 아마 매출이 생각보다 많이 나와가지고 다시 한번 매출을 빨아먹기 위해 또 붉은 초승돌 패키지, 주말 패키지가 아니고 이번에는 정식으로 다시 한번 이렇게 내놓는 것 같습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자, 일단 뭐 오늘의 핵심 내용은 거래소 품목에 초승돌 항목이 추가된다. 칼바람 폐광이 리뉴얼은 되지만 전부는 아니고 출입 금지 구역만 리뉴얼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우리 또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